김현주 집사입니다. 먼저 사역 2단계 훈련을 인도해 주시고 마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사역 1단계 훈련에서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2단계 훈련도 그렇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훈련에 임했지만 훈련의 초기부터 그동안 신앙생활에서 제대로 정립되지 못한 부분들이 튀어나와 마음이 흔들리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저는 남편에 대한 흉을 보고 남편의 말에 순종하지 못하거나 선물 받은 것을 팔거나 물건을 사고 나서 마음에 들지 않으면 산 것을 취소하기도 하는 등 잘못을 계속하는 것 때문에 마음의 부담이 되는 일이 많았습니다. 훈련 초에도 비슷한 죄를 지은 것에 마음이 불안하던 차에 읽게 된 히브리서 6장의 말씀은 충격을 주었습니다. 구원의 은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제대로 알고 지키지 못해서 용서받을 수 없는 상태가 되었구나라는 생각에 두려움과 절망에 빠져서 죄를 짓지 않으려 노력했지만 나를 죄로 끌고 가는 강한 내 안에 또 다른 나를 보았습니다. 내가 짓는 상습적인 죄 때문에 괴로워서 훈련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여겨져서 중도 하차하려고 마음먹었을 때 로마서 7장 25절의 말씀을 보게 되었습니다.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본다는 말씀에서 해답을 찾게 되었습니다. 내 의지와 생각으로는 죄를 이길 수 없음을 깨달았지만 그럼에도 정죄함이 없는 은혜로 가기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지에 대해 확신이 없었습니다. 갈급한 마음으로 말씀을 찾다가 사역 1단계에서 받았던 디도서 3장 5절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함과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좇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다는 말씀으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인 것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라고 하신 말씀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으므로 우리가 더 이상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을 믿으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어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을 믿지 않고 스스로 정죄하는 것이 죄라는 것과 나의 상태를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피로 해결하신 것을 믿어야 하는 것을 알게 되어 비로소 마음의 짐을 벗을 수 있었습니다. 이것을 깨닫게 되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구원이 얼마나 위대하신 것인지, 나의 모든 죄와 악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가 마음에 와 닿으며 그 은혜에 감사하며 무엇으로 보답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훈련 이후 제게 달라진 부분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에 대해 불안해하며 내 힘으로 오직 죄를 짓지 않기 위해 애쓰는 것에서 벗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제는 오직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의지하여 죄를 이기기를 구하며 평안하게 되었습니다. 또 어떤 일이 있더라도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것을 느끼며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또 전에는 나의 결점으로 인해 나를 비판하던 것에서 이제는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 미리 준비해 주신 것을 바라봄으로 감사할 수 있게 된 것도 새로운 발견입니다. 게다가 이전에 소원하던 남편과의 사이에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서로 용서를 구하며 남편이 저에게 관대하게 된 것도 너무나 감사합니다. 남편이 저의 허물을 이해해주고 넘어가는 이 은혜가 앞으로도 계속되기를 바라며 주님 안에서 남편을 잘 섬기는 지혜를 얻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훈련은 그동안 교회를 다니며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훈련까지 받았지만 믿음에 대해 정립되지 않은 나를 돌아보고 믿음의 대상이 누구인지 무엇을 믿는 것인지에 대해 깨닫게 해주시는 과정이었고 이를 통하여 눈에 보이는 것이나 상황이나 내 판단과 감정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아야 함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을 고백하며 양육해 주실 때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독여 주시고 적절한 방향을 지도해 주신 담임 목사님께 감사를 드리고 훈련이 진행되도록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는 나를 정죄하는 것을 버리고 믿음으로 주님의 뜻을 따라 선한 일을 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